본인 집 살 때 받은 대출금리 하나 계산 못하는 그런 사람들이 어떻게 재무설계사입니까? 재무설계가 뭐죠? 재무설계를 왜 하죠? 이런 얘기들을 듣곤 합니다. 자, 재무설계가 뭘까요? 간단합니다. 여러분들 돈 때문에 스트레스 받으시죠? 그 스트레스 안 받으려고 하는 게 바로 재무설계입니다. 잘 살려고 받는 게 재무설계란 말이죠. 그럼 여러분들께 질문을 하나 드려볼게요. 야생의 동물들이 잘 살았다는 소리를 언제 들을까요? 별탈 없이 오래 살았을 때입니다. 그럼 오래 살기 위해 동물들에게 필요한 게 뭐겠습니까? 힘도 세야 하고 민첩해야 하고 때로는 잘 숨어야 합니다. 자, 그럼 우리는요? 우리가 잘 살았다는 소리를 듣기 위해선 뭐가 필요할까요? 돈요? 맞습니다. 그 돈으로 얻고자 하는 게 있죠. 바로 행복입니다. 행복한 사람이 오래 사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행복한 사람들이 건강할 확률 또한 높다는 그런 많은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행복 연구가들은 이렇게 얘기하죠. 당신이 오래 잘 살고 싶으면 행복해라 라고. 재무설계 얘기하다 뜬금없이 행복 얘기냐 라고 하실 수 있습니다. 근데 뜬금없는 얘기가 아닙니다. 이 재무설계의 최종 목적은 바로 이 행복지수를 높이는 것입니다. 돈에 대한 스트레스는 줄이고 반대로 행복지수는 높이는 것. 자, 이것이 재무설계를 하는 이유입니다. 자본주의 사회에서는 생존, 즉 먹고 살기 위해 반드시 필요한 게 바로 이 돈이라는 것입니다. 결국 먹고 사는 기본적인 생활이 충족되기 전까지는 이 돈과 행복이라는 것이 비례하게 됩니다. 하지만 먹고 사는 것이 충족된 이후부터는 돈과 행복이 더 이상 비례하지만은 않습니다. 자, 이때부터는 필요한 것이 아닌 원하는 것이 되어버립니다. 이 원하는 것은 사람마다 다릅니다. 또한 어떻게 돈을 쓰느냐에 따라 행복감 또한 달라지게 됩니다. 여러분들에겐 지금 충분한 돈이 있지 않습니다. 한정된 자원만이 있죠. 여러분들이 행복한 삶을 원한다면 이 첫 번째로 하셔야 할 행동이 바로 돈을 잘 쓰는 것입니다. 많이 쓰라는 얘기가 아닌 현명하게 써야 한다는 얘기입니다. 물론 돈이 많으면 이 행복할 확률이 더 높은 것은 이 자본주의 사회에서 부정할 수 없는 그런 현실입니다. 사랑하는 사람에게 좋은 거, 맛있는 거 하나 더 줄 수 있다면 더 행복하겠죠. 그래서 이 재무설계의 기본 목표는 바로 두 가지로 압축됩니다. 첫 번째, 어떻게 돈을 잘 쓸 것이냐. 두 번째, 어떻게 자산을 불릴 것이냐. 이 두 가지를 통해 돈에 대한 스트레스는 줄이고 보다 행복한 인생을 만들어 나가는 것. 이것이 바로 재무설계의 본질입니다.
주변에선 이런 경우를 자주 봅니다. 이 상품이 금리가 어쩌고 저쩌고 이 상품이 최고의 상품이래요. 사인부터 하래요. 자, 세일즈맨. 재무설계는 리스크 관리가 기본입니다. 일단 보험부터 하나 가입하시죠. 자, 재무설계 해준다는 보험설계사. 여러분이 원하는 것이 제가 지금 앞서 말씀드렸던 재무설계라면요. 지금 얘기한 이런 부류의 사람들은 여러분에게 적절한 도움을 주기 힘든 사람들입니다. 거르셔도 괜찮습니다. 해서 저는 오늘 여러분들과 재무설계의 기본 목표 두 가지에 대해 얘기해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 어떻게 돈을 잘 쓸 것이냐를 논하기 위해 우리는 먼저 행복을 짚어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 행복을 쉽게 표현해 보겠습니다. 행복은 원하는 것뿐에 가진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원하는 또는 바라는 그런 것들을 가질 수 있다면, 욕구를 충족시킬 수 있다면 어떻습니까? 행복하겠죠? 맞습니다. 우리는 이 행복한 삶을 위해 먼저 원하는 것에 대해 고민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 원하는 것을 바로 재무 목표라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하고 싶어 하는 것, 이루고자 하는 것, 자, 이런 것들이 바로 재무 목표입니다. 이 재무 목표를 달성하고자 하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행복하게 살기 위해. 여러분들도 이 영상이 끝난다면 여러분들이 원하는 인생을 한번 고민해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재무 목표는 다양하게 존재합니다. 상황에 따라, 사람에 따라 달라지기 때문이죠. 자동차 구입, 내 집 마련, 해외여행 등등, 자, 이런 것들이 재무 목표가 되는 것입니다. 이런 것들 달성을 위해 필요한 것이 있죠. 바로 돈입니다. 다 가지면 좋겠지만 이 만만치 않은 게 현실이죠. 그래서 우리는 검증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나의 재무 목표가 달성 가능한지에 대해. 검증해 보려면 필요한 몇 가지가 있습니다. 바로 내가 가지고 있는 돈과 빚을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내가 버는 돈과 쓰는 돈 또한 알 필요가 있습니다. 즉, 자산과 부채, 그리고 소득과 지출을 파악해야 하는 것입니다. 자산에서 부채를 차감한 것을 순자산이라고 부릅니다. 소득에서 지출을 뺀 것은 잉여자금이라 부릅니다. 자, 이 순자산과 잉여자금을 열심히 저축하고 투자해서 자산을 불리게 됩니다. 이렇게 잘 불린 자산에서 돈을 꺼내 재무 목표를 달성하는 것이 바로 재무설계입니다. 원하는 것을 달성했으니 당연히 행복감 또한 상승하겠죠. 근데 여러분들 원하는 대로 이렇게 목표 달성이 쉽게 되나요? 아마 만만치 않을 겁니다. 위와 같은 계산과 검증을 우리가 왜 하겠습니까? 안 될 것 같으면 되게 바꾸려고, 자, 그러려고 하는 것이죠. 간혹 이런 질문을 받습니다. 적금 100만 원씩 하고 있는데 잘하고 있나요? 맞벌이 부부가 650을 버는데 550을 씁니다. 애도 없습니다. 100만 원 저축하고 있는데 잘하고 있는 걸까요?
정말 그 돈이 필요해서 그렇게 사용하는 것일까요? 사실 많은 분들이 그렇게 써도 별일 없는 줄 알고 있는 분들이 상당합니다. 그렇게 쓰면 나중에 애들 학교 보낼 때 또는 자동차 구입할 때, 전세 이전할 때 어떻게 씁니까? 돈이 없으니까 계속 돈에 끌려다닙니다. 결국 빚으로 한평생 살다가 이제 좀 편히 지내야 할 노후에도 일거리를 찾아다닙니다. 건강이라도 좋으면 다행이지만 이마저도 좋지 못하면 남은 인생이 어떻겠습니까? 굉장히 처량하겠죠. 이게 현실입니다. 이 현실에 대해 조금이라도 공감하신다면 아마 여러분들 또한 기꺼이 줄이실 의향이 있으실 겁니다. 대부분은 이 검증을 통해 돈이 부족하다는 사실을 마주하게 됩니다. 물론 고액연봉 또는 금수저와 같이 이런 해피한 케이스도 간혹 있겠지만 오늘은 우리와 같은 일반적인 케이스에 대해 얘기해 보겠습니다. 앞서 제가 행복은 원하는 것뿐에 가진 것이라고 말씀드렸죠. 원하는 것만큼 가질 수 있을 때 우리의 행복감 또한 상승하게 됩니다. 행복한 삶을 원한다면 이 갭을 줄이면 되는 것이죠. 그럼 이 갭을 어떻게 줄일 수 있을까요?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선택은 한번 여러분들이 해보세요. 첫 번째, 목표를 줄이는 방법입니다. 예를 들자면 제네시스에서 아반떼로 목표를 낮추는 것이죠. 목표가 낮아진 만큼 행복감 또한 상당히 낮아질 확률이 높습니다. 자, 두 번째, 자산을 키우는 방법입니다. 아침에 늦잠 자타고 타는 이 택시비 줄이고 날마다 먹는 야식도 좀 줄여보고 대출 상환 플랜도 조정해보고 과도하게 내고 있는 보험료 같은 것들도 조정해보고, 자, 이렇게 하는 것이죠. 이렇게 줄일 수 있는 돈을 저축하고 투자해서 불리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이 두 번째 방법이 좀 더 현명해 보이지 않습니까? 이 두 번째 방법은 지출을 줄이는 것에서 시작합니다. 물론 소득을 늘릴 수도 있습니다. 알바를 더하거나 그렇게 할 수 있지만 현실적으로 쉽지 않습니다. 결과적으로 여러분들의 행복한 삶을 위해 어떻게 줄여서 잘 쓸 것인지 짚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줄인 돈을 현명하게 불려야 하는 것이죠. 지금도 먹고 살기 빠듯한데 내가 과연 줄일 수 있을까? 지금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충분히 가능하십니다. 건대역 우리나라 최고의 실버타운이 있습니다. 일단 보증금만 9억이 넘고요. 매달 관리 비용으로 400, 500이 나가는 곳입니다. 여기에 정말 돈 많은 어르신들이 살고 계십니다. 당연히 서비스들은 어마어마합니다. 여기 뷔페가 있는데 점심 식사 가격이 45,000원입니다. 근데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그걸 드십니다.
자, 근데 여러분들 이 6,000원짜리 점심 1년 먹는 것과 45,000원짜리 점심 1년 먹는 것이 1년 뒤에 보면 어떨까요? 같습니다. 막 엄청나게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왜? 적응하기 때문에. 자, 이게 무슨 얘기냐? 우리들은 살아가면서 돈을 씁니다. 이 돈을 쓰면서 행복감 또한 올라가죠. 근데 이 행복감은 계속 지속되는 게 아닙니다. 행복감이 상승했다가 일정 기간이 지나면 다시 일상으로 내려옵니다. 왜? 적응하기 때문에. 습관은 66일 걸린다라는 말을 주변에서 자주 들어보셨을 겁니다. 관련 책들도 다양하게 이미 많이 나와 있고요. 아침 일찍 운동을 시작하면 적응하기 전까지 아마 아침마다 죽을 맛일 겁니다. 허나 어느 순간이 되면 아침에 눈이 번쩍 떠지죠. 더 이상 아침 운동이 괴롭지도 않습니다. 습관이 된 겁니다. 습관이 되기까지의 보편적 시간이 66일이라는 것이죠. 앞에서 말씀드린 뷔페도 마찬가지입니다. 매일 먹는 뷔페는 이벤트가 아닌 일상이 되어버립니다. 상승했던 행복감 또한 일상으로 내려온다는 것이죠. 이게 바로 적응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생활을 반드시 점검해 봐야 합니다. 여러분들이 습관처럼 소비하고 있는 이 생활비는 여러분의 행복감을 높여줄 수 없습니다. 물론 먹고 사는데 지장 없을 만큼은 돼야 합니다. 다만 그 이상의 수준부터는 이 고정적인 생활비가 여러분의 행복감을 높여주지 못한다는 얘기입니다. 심리학자 필립 브릭먼의 실험에서도 같은 결과를 볼 수 있습니다. 복권이 당첨되면 어떻겠습니까? 행복하겠죠? 반대로 사고 반신불수가 된 사람들은 평생 불행할까요? 이 두 부류의 사람들의 1년 뒤 행복 수준을 조사한 결과 두 부류의 행복 수준은 다르지 않다는 결과를 얻어냈습니다. 행복이든 고통이든 적응을 한다는 것이죠. 물론 심리적인 이 손실회피 성향으로 여러분들은 본능적으로 지출을 줄이기 싫어하십니다. 그러나 줄이셔야 합니다. 또한 막상 줄이고 나면 생각만큼 힘들지도 않습니다. 왜? 그 상황에 적응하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행복한 삶을 원하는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생활비부터 줄여봅시다. 그렇게 줄인 돈이 매달 20만 원이라면 1년 뒤면 240만 원입니다. 이 돈으로 여러분들의 행복감을 높여줄 수 있는 이벤트를 만드세요. 두 개든 세 개든 한번 만들어 보세요. 여러분들 여행을 66일 동안 가십니까? 아니죠. 이처럼 적응할 기간이 주어지지 않는 이러한 이벤트들은 여러분들에게 매번 행복감이라는 것을 안겨주게 됩니다. 같은 돈을 사용하지만 여러분들의 인생이 더 행복해지는 방법인 것이죠.
이를 위해 여러분들이 먼저 하셔야 할 것이 바로 예산 수립과 통장 나누기입니다. 급여는 이체 수수료가 면제되는 보통예금 통장을 활용합니다. 정기 지출은 매달 생활을 위해 정기적으로 들어가는 돈입니다. 체크카드와 연동되어 있는 생활비 통장을 활용하십니다. 비정기 지출은 매달 반복되지는 않지만 연중 지출하게 되는 지출을 의미하게 됩니다. 예를 들자면 여행자금, 축의금, 비상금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이런 돈은 잔고에 대한 이자 산출이 보다 용이한 CMA와 같은 수시 입출금 통장을 활용합니다. 예산 수립과 통장 나누기를 통해 이 여러분 본인만의 재무관리 시스템을 만드셔야 합니다. 예산 수립과 더불어 중요한 것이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고정저축 금액을 산정하는 것인데요. 향후 1년간의 월 고정저축 금액을 산정하려면 이 소득과 지출을 알아야 합니다. 조금은 틀려도 상관없습니다. 허나 예상소득을 뽑는 건 반드시 하셔야 합니다. 같이 한번 간단히 예상소득을 계산해 보겠습니다. 연봉 1억 원의 직장인의 실질소득은 대략 얼마일까요? 4대 보험 제외하고 대략 한 660 얼마. 자, 이 정도가 나옵니다. 근데 이 금액이 매달 같지 않습니다. 상여달하고 평달하고 많이 다르기 때문이죠. 평달은 400만 원 수준이 나옵니다. 상여달은 1000만 원, 그 이상도 받습니다. 자, 그럼 이 사람의 소득은 평달 기준으로 400만 원으로 잡아야 할까요? 당연히 아닙니다. 월평균 소득, 이 월평균 소득을 계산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1년치 급여명세서 또는 원천징수 영수증을 통해 확인을 해봐야 합니다. 공무원 또는 교사, 군인이신 분들은 공제를 활용하시는 경우를 자주 봅니다. 이런 분들 공제 금액이 받기 전에 차감돼서 들어오죠. 20만원, 30만원 차감돼서 들어오는데, 자, 이런 거 소득에선 안 잡고 저축에서 잡는 경우가 있습니다. 저축에선 30만원 잡아버리고 소득에선 빼버립니다. 자, 이런 경우는 이것을 소득에서 잡아주고 저축에서도 잡아주는 게 맞습니다. 안 그러면 돈이 비게 되는 거죠. 자, 이렇게 급여 명세서 또는 원천징수 영수를 통해 급여 상승률까지 감안해서 향후 1년의 예상소득을 뽑는 것입니다. 예상소득은 분명 달라질 수 있습니다. 연월차 수당 또는 공제환급금 등 변수가 존재하죠. 상여 같은 경우는 올해 얼마가 나올지 예상이 안 될 수 있습니다. 허나 앞서 말씀드렸듯 정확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왜? 앞서 우리는 예산 수립과 통장 나누기를 통해 재무관리 시스템을 만들어 놨기 때문이죠. 이 예비자금 통장을 활용해서 소득과 지출의 변동을 컨트롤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예산 수립과 예산소득 계산을 통해 여러분들은 누수 또는 잉여자금을 확보해 저축금액을 늘릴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방법인 이 어떻게 잘 쓸 것이냐는 여러분들이 마음만 먹는다면 당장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방법입니다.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두 번째 방법, 어떻게 불릴 것이냐. 보통 여러분들은 투자 수익률을 높이는 방법부터 생각하십니다. 분명 좋은 방법 중 하나이지만 이 돈을 불린다는 것은 단순히 투자만을 얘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비용을 줄이는 것 또한 좋은 방법일 수 있습니다. 제 돌려받는 연말정산 영상을 보시고 지난 3년간 못 받았던 월세를 경정청구해서 150만 원을 돌려받는다든지 30만 원씩 나가는 보장성 보험을 같은 보장에 10만 원으로 리모델링 한다든지 절세 전략 또는 비용을 줄이는 이러한 것들 또한 자산의 효율성을 높이는 그런 방법입니다. 이 두 번째 방법은 정말 다양하게 존재합니다. 앞으로 채널을 통해 이 재테크와 경제가 어려운 분들도 어렵지 않게 접근하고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유익한 정보를 꾸준히 올릴 예정입니다. 함께 성장하고 안목을 높여갔으면 합니다. 사실 재무설계의 모든 것을 이 짧은 영상에 담아내는 것은 한계가 있습니다. 재무설계에는 여러분들의 목표 달성을 위해 고려하고 사용되어지는 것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여러분들의 성향 또는 상황, 그리고 요구하는 수익률 달성을 위해 사용해야 할 적절한 투자 이론들, 그에 부합하는 금융상품의 활용, 매번 바뀌는 정책, 제도, 그리고 시장에서의 적절한 대응책 마련, 소득 및 수익에 언제나 뒤따라오는 세금에 대한 전략, 장기적인 계획 수립 시 반드시 고려해야 하는 화폐의 시장가치 등 CFP에서 언급하는 재무설계는 난 그냥 월급 한 300만 원 받는데 100만 원 저축해, 이렇게 단순하지만은 않습니다. 우리나라의 경우 이 재무설계가 상당히 와전되어 있습니다. 금융회사들은 단순 세일즈에 혈안이 되어 있고 그 속에서 재무설계는 단순히 세일즈를 쉽게 하기 위한 컨셉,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닌 게 되어버렸습니다. 우리 주변에선 라이센스 하나 없는 그런 수준 미달의 재무설계사를 쉽게 접할 수 있습니다. 본인 집 살 때 받은 대출금리 하나 계산 못하는 그런 사람들이 어떻게 재무설계사입니까? 재무설계는 단순히 보험상품 하나 파는 그런 것이 아닙니다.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옥석을 가릴 수 있는 안목을 키우고자 합니다. 빠르게 변하는 환경 속에서 저 또한 올바른 정보, 유익한 정보 제공을 위해 꾸준히 공부하고 발전하고자 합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이 유익한 정보 제공을 위해 발전하고자 하는 제게 큰 힘이 되어줍니다. 다음 시간도 좋은 정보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